임명패 Deacon 킨탱 그렇습니다. 집사 임명패 Deaconess 에벌린 계시고요. 집사 임명패 미숙락 집사 위 사람은 하와이 백향목교회 집사로 임직하였기에 이 증표를 수여함. 주 2024년 1월 7일 미국 하나님의 성회 하와이 백향목교회 축하합니다. 조이 요시무라 집사 위 사람은 하와이 백향목교회 집사로 임직하였기에 이 증표를 수여함. 주 2024년 1월 7일 미국 하나님의 성회 하와이 백향목교회 축복합니다. 집사 임명장 유생서우드 집사 위 사람은 하와이 백향목교회 집사로 임직하였기에 이 증표를 수여함. 주 2024년 1월 7일 미국 하나님의 성회 하와이 백향목교회. 거룩하신 아버지 유생서우드 집사님, 아버지 범사에 감사하면서 죽도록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일하게 될지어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미숙락 집사님, 아버지 죽도록 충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일하는 위대한 아버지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조이 요시무라 집사님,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아버지 땀을 흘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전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헌신하게 하셔서 위대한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아버지 기도합니다.
I pray for
아버지 하나님 Deacon 킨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Deacon 킨탱 어머니의 믿음을 본받게 되기 원합니다.
it's a deacon, so let us follow his mother's grace.
어머니 아버지 믿음을 본받아서 위대한 삶을 살게 될지어다.
Let us living in great life.
아버지 그의 어머니 마리아 호가 있습니다.
As he has his mother's Maria Let us complete his mother's prayer.
Deaconess 마리아 호, 어머니의 뜻을 다 이루어가게 하시고 이 아들이 백향목교회를 통해서 위대한 삶을 살도록 성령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Let us a great life in this church. In the name of Jesus, amen.
기도합니다.
I pray for his Evelyn.
Deaconess 에벌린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에벌린 아버지 하나님 사명자입니다. 콜링 받은 사람입니다.
She has his callings you.
하나님 이 딸이 아버지 주일학교 teacher입니다.
Also, she is a teacher in the Sunday school.
앞으로는 영어부 아버지 관리자가 될 것입니다.
Let us take care of his English team.
아버지 영어 장년부 전화로 심방하는 아버지 그 일들을 잘하게 되기 원합니다.
Let us call his adult, take care of adult Christian.
이 딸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As pour out your spirit on her.
은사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Let us pour out your spirit with your authority, power, be with her.
아버지 함께하심으로 인해서 위대한 역사가, 전도의 역사가, 심방의 역사가, 하나님 영광의 역사가 이 딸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Let us through her, so let us evangelize others. Let us is your glory.
우리들의 구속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 올려드렸습니다.
Us in the name of Jesus, I pray. Amen.
아멘. 우리 격려박수.